야!
나 임마, 나.
야, 이 뭐야, 야, 이거 벌써 노래 신나는데? 바로 가, 바로 가, 바로 가, 바로 가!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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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갑시다, 유딩씨.
아, 아, 야, 야, 주소, 야, 주소, 야, 주소 봐. 오케이.
에이.
아이, 주소, 뭐해. 아, 나이스, 나이스. 아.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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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뭘 때리, 뭘 때리는 거야. 아이, 씨발, 침 나와.
잡아줘.
아! 오케이, 오케이. 야! 아, 너 가. 야, 나 할게. <laughs> 싸가지 없는 새끼야. 내가 하겠다고. 아, 야, 해줘. <laughs> 아니, 씨발 새끼야. 아, 근데? 오, 뭐야?
어! 어디 하는 거야?
어, 뭐야, 너.
야, 부들부들 거리잖아.
기다려봐. 아니, 기다려봐. 나에게 방법이 있어. 나에게 방법이. <laughs> 나에게 방법이 있어. <laughs> 야, 뭐야? 뭐야, 이 새끼. 너 왜 죽었어?
어!
어, 어, 가, 가, 가. 뭐야, 이게. 야!
나 임마, 나.
와, 나 이거 깼어. 깼어, 씨발. 야, 야, 우리 족구지야.
야!
어, 뭐야.
어!
<laughs> 오, 야, 이 <laughs> 야, 이 새끼야, 나 살려줘야 돼. <laughs> 꺼져. 에이요. 야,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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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잘 잡았다.
좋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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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다. 가자, 가자, let's go. Nice. 아유, 드디어 깼네, 씨.